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워런 버핏과 조지 소로스와 함께 세계 3대 투자자로 불리우는 투자의 귀재 짐 로저스의 주옥 같은 주식 명언 몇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늘 가던 길에서 많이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더 좋다. 익숙한 길로만 가면 인생의 다양한 측면을 경험하지 못하고 더 좋은 기회도 많이 놓치게 된다. 그러니 다른 사람이 하지 않은 일을 하라고 권하고 싶다. 남들이 비웃으면 비웃을수록 그 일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더 커진다. 열정을 쫓으면서 자신의 능력을 믿고 야망을 실현하려 한다면 절대로 잘못될 일이 없다. 사람은 두 가지 방식으로 배운다. 하나는 다른 사람을 통해, 다른 하나는 책을 통해서다. 이 세상에서 책만큼 싼 가격에 배움을 구할 수 있는 수단은 없다. 비용은 적은 반면에 효과는 크다. 짐 로저스의 명언의 깊은 뜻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면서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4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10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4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